안녕하세요. 만수르 오케이입니다. 아, 저번 주에 오동 세 개 나온 거 알고 계시죠? 아, 제가 공유한 데서. 그리고 십삼, 이십구가 이월 됐었고, 십삼, 이십구만 가져갔어도 괜찮았을 건데요. 에휴, 뭐 일단 뭐 추첨 이제 끝나고 지나갔으니까 또 새롭게 공부해봐야죠. 저도 오동만 했어요. 오동만. 음, 지금 이 사십, 사십 반자에서는 이십사, 삼십사가 출연을 했고, 어, 사십 쪽에 지금 삼십구, 삼십구에 사십이가, 사십이가 꼈어요. 사십이도 이제 한번 나올 때 됐는데, 예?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십오, 이십오도 좀 보셔야 돼요. 이십오, 이십오 번. 내가 지금 빨간 표시 해놓은 거는 제가 집중적으로 보는 쪽을 갖다가 빨간 표시를 해놨어요. 이렇게 이십, 이십오, 이십사, 삼십사, 사십, 사십이, 삼십구. 패턴이 음, 요 삼십구, 사십, 사십, 사십이, 사십사 요런데 요런 요런 패턴. 음? 삼십구, 사십, 삼십구, 삼십구, 삼십구가 조금, 음, 삼십구하고 사십이 조금 유력하게 보고 있어요. 이 사십 번자에서는. 음. 그리고 요 이십사, 삼십사도 이제 한번 나올 때 됐죠. 사십 번은 내가 지금 계속 밀었었거든요. 밀어갖고 사십 번은 나도 내가 몰빵으로 찍었는데 사십 번은 맞았어요. 사십 번은 맞았는데 다른 거 좀 예측한 게 좀 빗나가서 그러지. 에이구, 로또가 참 마음대로 안 되죠. 예? 예? 마음대로 안 돼. 이게 십, 사십 반자인데 여기서 십, 사십 반자에서는 사 번, 어? 어, 이가 사 번, 사 번하고 칠 번인데 사 번하고 칠 번이 지금 삼각수에 걸렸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사 번을 보고 있고, 삼십이 중복, 이십오 이중복, 삼십오 이중복, 여기 또 역시 사십이 번 있고 사십 번에 또 사십오 번 끼웠고, 빨간 표시, 어쨌든 빨간 표시 한 데는 제가 좀 유력하게 보는 숫자, 숫자를 지금 빨간 표시로 해놨어요. 빨간 표시로 해놨으니까, 아, 그냥 이렇게 반자라고 그냥 건상건상 그냥 보시지 마시고, 좀 아깝, 아깝긴 아깝잖아요. 십삼하고, 응? 저번 주도 십삼하고 이십구만 가져갔어도 이수, 응? 집중적으로 반자만 때렸어도 솔창이 먹었을 것 같은데, 응? 사십 번, 사십 번 하나 딱 갖고 가고 삼수 반자로 쳤어도 막말로 대박 났어요. 그, 어? 십삼, 이십구, 사십만 갖고 갔어도 괜찮았을 거라고. 응? 욕심이죠. 욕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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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꾸러기. 역시 여기서도 사십이, 사십이, 사십이 번, 삼십 번도 여기 있고, 어, 십사 번, 십삼 앞에 전당번 십삼 앞에 십사 번, 십사 번, 십오 번 나란히 썼어요. 요거 잘 보시고, 반자도 의외로 또 잘 맞을 때는 잘 맞아요. 어? 내가 아무 이유 없이 뭐 계속 그냥 반자를 뭐로 치겠습니까? 반자를 치는 이유가 다 있으니까 치겠죠. 예? 어, 삼십칠 얘도 이제 한번 나올 때 됐어요. 삼십칠도 한번 나올 때 됐고, 역시 여기서도 삼십구, 삼십구에 사십이 꼈어. 그냥 살펴봐야죠. 이월 순간인가 좀 조사도 좀 해봐야 되고. 음. 십삼 삼각수에 이십사 번, 아까 내가 이십사 번 얘기 드렸죠. 이십사 번이 끼어있고, 칠 끝, 칠, 이십칠, 삼십칠에 십칠, 음? 칠 끝에 삼십일, 응? 삼십일 번 들어있는 거 좀 관찰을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 응? 저번 주도 관찰만 잘 했어도, 응? 한 삼 수 정도만 잘 골라냈으면은 괜찮았을 건데, 관찰 차이, 관찰 얼마나 관찰을 열심히 하느냐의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아까 삼십일 번 내가 얘기 드렸었죠. 이십이, 사십에 삼십일 번 공교롭게 지금 한 끝 사십일, 삼십일, 삼십일, 사십일, 이십일 요렇게 나왔을 때는 당번이 있어요. 네? 이십일, 삼십일, 삼십일, 사십일, 삼십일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게 요렇게 여기까지 떨어졌으면 삼 모양인데, 어?
삼각수의 요거 한 끝 삼모양, 삼모양 패턴이 되는데 당번이 있을 것 같은데 이십일, 삼십일, 사십일인데 그 중에서 지금 삼십일이 삼중복으로 지금 삼각수로 잡혔단 말이에요. 어? 근데 바라보는 숫자가 이십이 번이 여기서부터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렇게 해갖고 일, 이, 삼 대각을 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니 그냥 노골적으로 얘기해 드릴게. 지금 이 자료만 갖고 제가 본다고 하면 이십이하고 사십 번이 이월수로 좀 유력해 보여요. 사십 번은 지금 위치가, 위치가, 나온 위치가 사십이 번도 그렇고 사, 사십일 번, 삼십구 번 그 사이에 끼인 숫자라, 음, 제일 현재로서 사십 번, 이십이, 이십이 번하고 사십 번 제일 유력해 보이고, 사십일, 삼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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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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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음, 제일 이제 삼십일 번이 제일 유력하고, 두 번째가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이가 나왔죠. 전당번. 그러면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요런 패턴도 이제 볼 수도 있는 거고, 아, 십 번대에서 십이, 십육에서 십육 번 이중복 요거 살피시고, 어? 내가 저번 주에도 얘기 드렸죠. 관찰 차이에요. 관찰. 얼마나 관찰을, 어? 삼십일이 나온다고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삼십일이 나온다 그러면 삼십구 번, 사십 번은 분명히 나와요. 예? 예. 요렇게 일, 이, 삼 요렇게 탔는데, 원래 삼십팔, 사십이나 삼십팔, 사십이나 삼십일, 삼십구, 사십 요런 패턴은 있어요. 예? 패턴이 있다고. 확실하게 관찰하시고, 어? 저번 주에도 내가 분명히 아, 응? 잘 살피시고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응? 오 등 세 개짜리 그거 잘 번호만 캐치해서 가져갔으면 여러분들, 응? 가져가서 한 오만 원어치, 한 삼만 원어치 이렇게 반자 돌렸어도 솔창에 돈 땄을 것 같은데, 응? 관찰을 얼마나 잘 하느냐 분명히 나와요. 이쪽에서는 이렇게 지금 대각에다가 삼각에다가 삼모양, 모양은 삼모양이 됐어요. 삼모양, 응? 삼모양 패턴이 됐기 때문에 이거 분명히 나옵니다. 예? 여기서 나오니까 잘 보세요. 예? 이월수도 아마 지금, 지금 현재 이월수는 이십이하고 사십 요, 요렇게 두 개 보고 있어요. 숨기면 뭐합니까? 그냥 알려드려야지, 알려드리는 거. 응?
이십구, 사십. 여기에서 자 이제 하나의 이제 이십일 번이 지금 에이 나인 쪽하고 이 나인 쪽 이십일 번이 섰단 말이에요. 예? 섰어. 근데 이십오 번 내가 얘기 드렸었죠. 이십, 이십, 이십오, 이십구에 이십오가 섰고 이십구에 이십육이 섰어요. 예? 근데 여기 또 이십, 이십구에 이십육이 섰어. 관찰을 잘 하셔야지. 예? 사십삼각수에 사십이 번 내가 얘기해 드린. 그냥 한번, 한번 딱 보고 그냥 그렇게는 안 돼요. 응? 매번 보시면서 관찰을 좀 하셔야 돼. 응? 보고 생각하고 또 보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도 어렵던데 저는. 어? 어려워서 맨날 세 개, 세 개 아니면 네 개밖에 못 잡는데, 하여튼 사십일, 삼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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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예? 한 끝, 한 끝에서 분명히 나올 것 같은데 잘 한번 살피시고, 어, 삼십구, 이십구, 이십구에 지금, 어, 구, 구나 십구, 십구 쪽으로는 지금, 어, 십구 쪽으로는 안 비치고 삼십구가, 삼십구가 좀 많이 비치죠. 응? 이쪽으로 잘 보세요. 이쪽으로. 응? 잘 보시고, 에휴, 저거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보셔갖고 대박 나세요. 예? 뭐 힘들고 어려운데 한 사람이라도 대박 나면 좋잖아요. 예. 아무튼 구백삼십팔 회차 잘 열심히 관찰하시고 공부하셔갖고 대박 나세요. 예? 하여튼 선택 잘 하세요. 어? 사십 번 끼고 뭐 삼십구를 선택을 하든지 사십일 번을 선택하든지, 그 다음에 뭐, 음, 삼십구, 사십오, 삼십구, 사십, 사십일로 가시던가, 어? 삼십팔, 사십오로 가시던가, 요런, 요런 패턴 문제를, 어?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쪽 이쪽으로 잘 보시고, 어? 이십 번, 이십, 이십일은 보셔야 돼요. 어차피 이십이 번이 나왔기 때문에. 예? 그리고 빵끝이, 어, 사십 번, 십 번하고 사십 번이 출연했기 때문에 이십 번하고 삼십 번에서 좀 가능성은 있다는 얘기예요. 예? 아무튼 잘 살피셔갖고 대박 나세요. 구백삼십팔 회차 회원 여러분들 모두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상 만수르 오케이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